알면 알수록 좋다. 쏟아지는 뉴스 속 알맹이만 떠먹고 싶은 욕심쟁이 당신을 위한 해설 팟캐스트 지지익선 뉴스브리핑 지금 시작합니다. 고고싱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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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제와 IT에 관심이 많은 김범례입니다.
미디어와 트렌드에 빠삭한 앤서입니다.
안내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제가 오늘 뉴스브리핑에서 다룰 소재는 한 가지의 새롭게 떠오르고 있는 한 산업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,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신생기업들이 새로운 아이디어로 막 이렇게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.
오,
오늘은 요즘 현대인들에게 딱 맞는 필요한 사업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
음.
그 이름은 바로 수면테크예요.
수면 테크.
수면 테크.
어떤 통계에 의하면 이게 미국 통계로 제가 알고 있는데 성인 3명 중 1명이 수면 부족에 시달리고 있다.
음.
그리고 WHO에서는 수면 부족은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안내입니다. 방금 1분 미리 듣기 잘 들으셨나요? 전체 방송을 듣고 싶으신 분들은 오디오 스트리밍 서비스 플로에서 지지익선 채널에 놀러 오시면 됩니다. 저희 방송 듣고 구독 누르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. 그럼 다음 뉴스 브리핑에서 뵈어요. 안녕!